시월 구일 월요일 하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잠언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숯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릴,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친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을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 앞에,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셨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어, 본 장에서는 본장 오 장에서는 이 장에서 언급한 문제들을 더 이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지혜자에게 접근하는 음녀의 유혹을 이제 반복적으로 경고를 하고 있고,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지 못하도록 하는 가장 큰 위협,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육욕에, 육욕에 대한 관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용의 구조는 음녀의 위험성, 그리고 음녀의 유혹으로 인한 피해, 또 음녀의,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비결. 다시 일 절에서 육 절은 음녀의 위험, 그리고 음녀에 대한 유혹이 칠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어, 음녀에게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는 내용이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이렇게 어, 세 곳, 세 곳으로 나누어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일 절에서 육 절 음녀에 대한 위험성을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 절, 이 절입니다. 음녀의 입술이 꿀을 떨어뜨린다는 말, 그리고 음녀의 유혹의 말이 달콤하다. 이것은 이 유혹에 대한 것을 희화한 것이죠. 그래서 음녀의 입이 기름보다 미끄럽다는 말은 부드러운 말, 내가 좋아하는 말, 내, 어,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추구하는 것과 일치돼 내가 좋아하게끔 만드는, 나의 마음을 그냥 부드럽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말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를 기쁘게 하고 우리를 즐겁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인가? 내 육을 기뻐하게 하는 것인가? 이건 단순히 우리가 음녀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문화, 그리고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세상의 유혹 속에서 우리는 조심하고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이 아첨하는 말, 음녀의 이 달콤한 말이 그 입에는 처음에는 달고 맛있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다. 이제 여기서 성경에 여기서 나오는 쑥이라는 것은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캔 그 쑥이 아닙니다. 어, 다른 종류예요. 이 바로 이스라엘에 있는 그 근동에서 이 쑥은 독초로 알려져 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또 히브리어로 이 쑥이라는 단어는 원어적 의미에서 저주라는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다. 이 말은 원어상의 의미는 파멸의 의미, 그러니까 그 결과가 그 끝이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 내 육체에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내 육체가 원하고 내 본능이 원했던 대로 다 된다. 와, 내가 그냥 추구했던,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했던 그 가치들, 내가 원했던 상황들, 그리고 내, 내 마음과 내 눈에 보인 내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 모든 것들이 즐겁게 하고 그게 꿀과 같고 막 다 막 성취한 것 같은데, 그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나를 사망, 죽음, 저주로 이끄는 무서운 두 날의 칼날을 가진 것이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너무 잘 되고 있고 너무 달콤하고 너무 우리가 지혜, 성령께서 주신 지혜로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경각심을 가지십시오. 육 절에 그래서 이 거기에 우리가 빠져있는 사람들은요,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어떤 삶입니까? 안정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평탄한 길과 같이 보이는데 그게 생명의 평탄한 길이 아니에요. 이 탄탄대로, 아우 탄탄대로 잘 나간다, 잘 된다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반절에 보십시오. 육 절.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러분의 가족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누군가가 이야기해 줄 때, 지적해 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깨닫는 은혜가, 그것만으로 참 은혜죠. 근데 못 듣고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자, 그로 인한 알지 못해서 미련해서 당하는 이 후폭풍, 그 피해에 대해서 칠 절과 십사 절 두 번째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녀를 멀리해라. 어, 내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런 세상의 문화를 멀리해라. 집문 밖에도 가까이 하지 말라. 여러분, 아예 그 자리를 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유혹받을 만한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하와가 그 선악과 유혹받, 잊지 말아야 될 그 장소에 있어서 죄를 범하게 되고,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아서 다윗이 그런 유, 성적인 유혹에 빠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금지된 곳에 가지 않았더라면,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었더라면, 전쟁터에 있었더라면 다윗은 음란에 빠지지도 살인을 저지르는 그 끔찍한 일을 겪는 그 고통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경고 칠 절에서 십사 절의 내용들을 비롯하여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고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에 있으십시오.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곳에 있으십시오. 내가 서 있어야 할 곳에 있으십시오. 그리고 그곳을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까? 그 음료의 유혹으로 인한 피해가 어떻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칠 절에 십사 절에 얘기하는 것, 존영을 빼앗기고, 왜 그것도 왜 모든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최선을 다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게 되고, 존영은 청년의 아름답고 순수함으로 인한 그 영예를 뜻합니다. 수화는 청년의 아름다운 패기와 힘을 말합니다. 재물은 수고하여 얻은 모든 재산, 그 모든 것들을 다 잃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비결에 대해서 어, 성경의 저자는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그 말씀 보십시오. 십오 절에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며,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오직 여러분의 생수이신 그리스도, 여러분 생명의 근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안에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만족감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정체성, 여러분의 자존감, 여러분의 기쁨, 여러분의 즐거움이 여러분의 오감과 여러분의 육체와 음녀를 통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생수의 근원이신 그 생명이신 오직 샘, 샘물이신 그 영생수를 마시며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은혜와 기쁨과 감격을 누리시는 우리 행정교회 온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물을 또 자기에게만 누리고 있고 타인과 더불어 나누지 말게 하라옵니다. 또 여기에선 아내를 즐거워하라 이야기를 하죠. 다 여기에선 또 이 아내에 대한 소중함을 비유하는 방법으로 샘과 우물과 샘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아내, 내게 주신 결혼해서 주신 아내로 인하여 감사하고 그 자녀를 통해 그 아내를 통해 얻게 된 그 모든 축복을 감사하고 그 은혜를 누려라. 근데 그걸 같이 공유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이유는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그 과정을 겪었잖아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구별되고 선별된 삶을 살았는데 자기가 그 이방 여인들과 또 결혼을 하고 그로 인해서 이방 종교가 들어오고, 솔로몬 말기예요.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혼탁해지고 망가지고 있고 우상이 팽배하고 본인 스스로도 어떤 후회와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오직 내게 주신 그 본처 안에 이방 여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하나님의 법으로 주셨던, 하나님의 그 아내를 통하여 주셨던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라. 그 솔로몬 스스로가 이방의 여인들, 음녀들을 통해서 본인이 타락하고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결과를 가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체험적인 신앙 안에서 로버, 로하보 자신의 아들에게 음녀를 조심해라 라고 교훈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단순히 음녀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속주의적 문화, 세속주의적 문명, 그리고 우리의 오감과 육체에 집중하게 하는 이 세상의 문화 속에서 우리를 구별된 삶으로 살기를 오늘 지혜자는, 오늘 잠언을 기록한 자는 도전하고 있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음녀의 유혹 속에서 그 자리를 떠나시고 아예 가까이 하지도 마시고 가까이 가지도 마시고 여러분이 있어야 할 것, 생수의 근원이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주님의 샘물만을 누리며 또한 그것을 오직 내게 주신 아내와 내게 주신 허락되어진 것들로만 누리고 세속의 것을 타협하거나 세속의 것을 아, 적당히. 여러분, 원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미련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융통성 없다라는 말을 들으면서 믿어야 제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것이 음녀의 유혹이고 그것이 우리의 몸에 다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끊임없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승리하시는 삶을 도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그 어떤 유혹 속에서도 오직 지혜의 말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생수의 우리의 근원이신 오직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또한 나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음녀의 자리, 음녀의 집에 가까이 또 쳐다보지도 또 그곳에 있지 않고 내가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